안녕하세요, 테송입니다. 저 오늘 식쇼하러 왔어요. 가을이 돼서 쇼핑하고 싶다고 했잖아요. 근데 여기에 제가 키우고 싶은 식물이 들어왔다 그래서 데리러 왔는데요. 예쁜 애들 많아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예쁜 애들 하나씩 보여드릴 건데요. 제 취향에 맞는 식물만 좀 골라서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 너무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기 이 털복숭이 꽃이에요. 이게 너무 귀엽죠? 이 친구 비슷한 거 제가 올해 여름쯤에 키웠잖아요. 제주 꿀풀이랑 양꼬리풀. 이 친구들 제가 키워보니까 이 꽃이요 엄청 오래가요. 저희 집에서도 한 달 반, 두 달 정도 이게 천천히 펴서 오랫동안 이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 친구 너무너무 귀여운 거예요. 얘가 그쪽 계열의 친구인데 이름이 지어졌지만 여우꼬리 맨드라미래요. 이게 만지고 있으면 기분이 진짜 좋고 약간 갈대 느낌이 나면서 핑크색으로 꽃이 물들어 있는 게 너무 예쁜 거예요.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포트만 꺼내서 봐도 귀엽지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군락을 이룬 것처럼 풍성하게 모아놓으면 훨씬 예쁘거든요. 제가 그 전에 키웠던 애들은 대체적으로 길쭉하게 올라온 애들을 키웠는데 얘네 같은 경우는 지금 되게 작은 사이즈지만 이 귀여운 모습이 그대로 유지되고 있어서 너무너무너무 귀여워요. 베란다에서 굉장히 잘 자랐고요. 제 기억으로는 물을 좀 바짝 말려서 키웠는데 그럼에도 아주 아주 잘 자랐어요. 그래서 배수가 좀 좋은 흙에서 키우면 베란다에 두고 빛이 많이 들지 않는 자리여도 충분히 잘 자랐기 때문에 이런 애들, 저처럼 갈대 좋아하시고 야생화 느낌 나는 이런 독특한 아이들 좋아하시면 친구들 보는 순간 반할 거예요. 이걸 자꾸 만지게 되거든요. <laughs> 특히 이 붉은색이 포인트입니다. 아, 근데 얘네는 월동은 안 돼요. 한해살이 풀이라서. 대신에 이런 친구들이요, 이 꽃이 다 말라가면 여기에 씨앗이 생겨요. 그래서 그 씨앗을 봄에 파종해서 키우신대요. 한해살이 풀이라서 오래만 보더라도 충분히 예쁜 모습이라서 저는 아깝지 않을 것 같아요. 가을하면 국화 아닙니까? 국화 중에서도 너무너무 귀여운 애 소개해드릴게요. 왕관 쑥부쟁인데요. 요렇게 생긴 애들 중에서 비슷한 아이가 사계국화가 있고 청화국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어떤 차이가 있냐면 청화국은 파란색 꽃이 피고요. 사계국화는 보라색 꽃이 핀답니다. 쑥부쟁이도 연보라색 꽃이 피는데 특이한 점은 요렇게 시간이 지날수록 하얀색 꽃으로 변해요. 청화국은 외목대로 키우시는 분들 보셨을 거예요. 얘도 목대를 키워서 외목대로 키우면 굉장히 예쁜 아이랍니다. 목마가래 외목대로 키워보시는 분들은 요런 친구들도 외목대로 키울 수 있는데 지금 바짝 키가 낮게 자라서 꽃을 올망조망 올리고 있잖아요. 요즘 보면요, 요렇게 약간 코스모스 같은 느낌도 나는 요런 국화들이 너무너무 눈에 많이 들어오는 거예요. 색도 너무 예쁘죠? 여기 보시면 색이 점점 점점 변하는 게 보이죠? 요런 포인트가 식물마다 너무너무 다르니까 예쁜 거예요. 제가 사기국화를 지금 베란다에서 키우고 있거든요. 올 여름에 약간 삭발을 해주고 다시 지금 꽃이 나오고 있는데 이 친구들이요, 생각보다 손이 많이 안 가요. 물을 되게 좋아할 것 같지만 건조에 엄청 강해요. 베란다에서 키우시면 굳이 물을 너무 자주 안 주셔도 돼요. 바람 잘 드는 데 두시고 물 좀 말려가면서 키우면 오히려 더 손 안 대면서도 예쁜 꽃을 볼 수 있는 것 같거든요. 저희 집에는 그래서 흙이 완전히 마를 때까지 기다렸다가 물을 주고 있어요. 너무 예쁘죠? 제가 좋아하는 보라색에서 흰색으로 바뀌는 포인트가 너무 예뻐서 얘도 지금 탐을 내고 있어요. 이 친구가 얼마나 작은 꽃인지 비교도 해드릴게요. 찐 분홍색은 이쁜이 국화거든요. 이 꽃에 비하면 꽃이 엄청 작죠? 이 같은 국화과 꽃이어도 꽃마다 크기도 다르고 겹꽃도 있고 혹꽃도 있고 색도 다르고, 그리고 잎을 보시면 이쁜이 국화는 잎이 엄청 무성하잖아요. 왕관 쑥부쟁이는 잎이 굉장히 오밀조밀한 상태에서 꽃대를 엄청 많이 물고 있어요. 저는 꽃이 큰 애도 좋지만 이렇게 잎이 작은 애들이 좋아요. 왜냐면 잎이 작을수록 꽃을 더 환하게 볼 수 있는 것 같아서 잎 큰 애들보다는 잎 작은 애들, 관엽이들은 잎 큰 애들 좋아하지만 꽃은 이렇게 잎이 작은 애들을 좋아하고 있습니다. 아주 아주 예쁜 추명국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저 가을 되면 이거 한번 꼭 키워보고 싶었었거든요. 그래서 진짜 열심히 찾았어요. 근데 추명국들을 보기가 힘든 거예요. 그 이유가 이렇게 잎들이 손상된 추명국이 많아서 판매하는 데를 많이 못 찾았어요. 다 조그만 것만 판매하고 계셨는데 여기에 요 정도 사이즈 되는 꽃대를 많이 물고 있는 추명국이 있어요. 요렇게 꽃이 활짝 핀 애들도 있고요. 얘는 미니 추명국이라 그래서 키가 제 손 한 뼘보다도 작아요. 좀 낮게 자라는 애인가 봐요. 추명국이 가을하면 떠오르는 꽃이거든요. 얘가 꽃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정말 예쁜 그림을 그린 것 같은 핑크색 꽃이 펴요. 이름으로는 추명국이지만 국화가 아니고요. 아네모네과 꽃이에요. 그래서 꽃 모양이 국화꽃들이랑 다른 거예요. 추명국 겹 화이트가 있는데 얘는 지금 꽃은 안 피고 꽃망울만 올린 상태예요. 이거 같은 경우는 겹꽃이라서 굉장히 화려한 하얀색 꽃을 볼 수 있고요. 추명국이 있는데 키 큰 애 있죠? 방금 보여드린 애는 미니종, 얘는 요 정도 키가 큰 아이예요. 요렇게 올라와서 여기서 꽃이 피고 있답니다. 예쁘죠? 키가 조금 다를 뿐인데 꽃은 똑같아요. 너무너무 예쁘게 요렇게 자라는 애라서 베란다나 실내에서 가을 느낌을 내고 싶다 하면 저는 진짜 요 꽃 추명국 너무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 단 잎이 조금 잘 탄대요. 저도 잎 때문에 조금 고민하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걸 마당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이 잎들을 솎아내지 않고 다 키워주시는데 저희는 화분에서 키울 거니까 중간중간 잎을 좀 솎아내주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어요. 개인적으로 얘를 너무너무 찾았던 게 이 그림처럼 그려져 있는 꽃이 너무 예뻐서 찾았던 거라서 다시 봐도 너무 예쁘네요.
저 작년에 키웠던 무늬 가우라 여기 있어요. 요즘에 은근히 이 무늬 가우라보다는 민자가 있었는데 여기 예쁜 나비꽃이 피어 있습니다. 제가 가우라를 이 꽃 때문에 키우기 시작했는데 저는 전실이랑 베란다에서 키웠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 제가 무늬를 굳이 샀던 이유가 꽃이 저도 여기 예쁜 잎무늬, 이 잎무늬를 보려고 무늬 가우라를 샀던 거고요. 꽃은 무늬 가우라랑 초록색 가우라랑 똑같아요. 나비꽃이 서리 내릴 때까지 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데려가셔서 진짜 추워지기 때까지 이 꽃을 볼 수 있는 거라서 꽃인심 후한 가을꽃들이 있으니까 꽃 구경하시고 싶으셨던 분들, 집에서 꽃 키우고 싶으신 분들, 무늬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 무늬 가우라가 너무너무 제격일 것 같아요. 꽃이 핀 애보다는 꽃대를 올린 애들이 더 많아서 이제부터 얘네들이 한창 꽃을 피울 거예요. 너무너무 예쁘죠? 저는 막 나 꽃입니다 이렇게 피는 꽃도 좋지만 이렇게 은은하게 꽃을 보여주는 애들도 너무 좋더라고요. 무늬까지 있으니까 자꾸 눈이 가고요. 제가 엄청 특이한 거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이거요, 무늬가 이렇게 황금색 무늬가 들어가서 황금초라고 하는 친구인데요. 이거 보지 못하셨을 거예요. 왜냐면 이거를 재배하신 분이 이 무늬가 있는 거를 개발하셔서 특허까지 받은 식물이거든요. 구명초라 그래서 잎을 따먹을 수 있는 식물을 무늬가 있는 걸로 개량하신 게 바로 이 친구예요. 아, 명월초라고 아시는 분들도 많으실 건데 구명초, 명월초 같은 말인데 명월초는 중국에서 쓰는 말이고요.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특허, 출원 이렇게까지 돼 있는 팜플렛이 있어요. 이거 보시면 드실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거든요. 잎을 씻어서 삼겹살에 싸 먹으셔도 되고 샐러드로 만드셔도 되고, 저희가 바질을 먹으려고 키우잖아요. 향기도 있어서. 그 바질은 제 개인적인 취향에서는 그런 무늬가 없으니까 모양상은 예쁘지가 않다고 느꼈는데 얘는 먹을 수도 있고 잎에 무늬까지 있어요. 그러니까 무늬 좀 좋아하는 저 같은 사람은 먹을 수도 있는데 무늬까지 있어 막 이러니까 이렇게 신기해 신기해 이렇게 하면서 눈이 한 번 더 가는 거예요. 자세히 보면 여기 목대가 생겨요. 그래서 잎을 따먹으실 때는 밑에서부터 하나하나 하나 이렇게 올려서 따드시면 드실 수도 있으면서 목대도 만들고 이렇게 겨순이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계속 밑에서 따드시면서 수형을 만들어가는 것 같으면서 이렇게 보면 관엽식물 같으면서 너무 신기하죠? 먹을 수도 있고 관엽이 같기도 하고 잎무늬가 너무 예뻐요. 개량됐기 때문에 이 무늬는 고정이에요. 무늬는 계속 나오지만 요만큼 좀 황금색이 많이 나올 때도 있고 초록색이 많이 나올 때도 있고 이렇게 나오면서 드실 수 있답니다. 무늬 예쁜 애를 먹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해서 이 친구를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층층이꽃 보여드릴게요. 제가 아는 바로는 베란다에서 키우기는 좀 많이 힘든 친구, 정원이 있어야지만 밖에서 키울 수 있는 식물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너무 예뻐서 이 친구가 있다는 걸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톡톡톡톡톡 터지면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특히 제가 좋아하는 보라색입니다. 저희 집에 마당이 왜 없을까요? 너무너무 예쁘죠? 이게 지금 어느 정도 사이즈냐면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그래서 모양으로 봤을 때는 베란다에서 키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식물 자체는 실내보다는 야외에서 잘 자라는 식물이라서 구독자님들 중에 마당이 있으시다면 우리 층층이를 꼭 좀 한번 키워봐 주세요. 어떻게 자라는지 진짜 저도 정보를 조금 나누고 싶고 제가 못 키우니까 키우실 수 있는 분을 만났으면 좋겠어요. 층층이는 뒤에 보시면 보라색 말고도 핑크색도 있어요. 제가 키웠던 루비 코스모스예요. 너무 예쁘죠? 얘는 약간 붓으로 그림 그린 듯한 수채화 느낌이 나는 꽃이 피거든요. 예쁘죠? 예쁘죠? 얘 키울 때 댓글에 어떻게 아파트 베란다에서 코스모스를 키우세요? 라고 하셨는데 은근히 순합니다. 아주 아주 순해요. 물도 생각보다 많이 안 먹어요. 왜냐면 저희가 얘를 화분에서 키우는 거니까 겉흙이 좀 많이 말랐다 싶을 때 물 주면 충분히 꽃을 계속 내줬거든요. 제가 키웠을 때는 키가 훨씬 더 컸었는데 지금은 키가 조금 더 작은 아이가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꽃대도 이렇게 올리고 있고요. 꽃을 많이 보고 싶으면 꽃대를 중간중간 자르면 곁순에서 꽃이 또 나오고 꽃망울이 계속 생기기 때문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서리 내리기 전까지 계속 꽃을 피우기 때문에 아주 아주 예쁘게 자랄 거예요. 붉은색과 노란색의 조화가 너무 예쁜 게 바로 이 루비 코스모스의 장점이랍니다. 제가 지금 키우고 있는 미역치 있어요. 이 친구 외성 미역치인데요. 제가 꽃이 너무 꽃스럽지 않은 꽃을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얘가 딱 그래요. 보시면 솜털처럼 뽕뽕뽕뽕뽕뽕 노란색 꽃이 피거든요. 보통 노란색 꽃을 생각하면 봄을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가을에도 이렇게 예쁜 노란색 꽃을 보실 수 있는 게 외성 미역치예요. 한 포트 심는 것보다 저는 3개 심어놨는데 3개 심으면 풍성해요. 그래서 풍성하게 심어서 보시는 게 이 친구의 매력을 더 많이 볼 수 있고요. 요게 꽃이 피기 전에 꽃망울이 맹글맹글하게 만들어진 거고요. 요게 톡톡톡톡 터지면서 꽃이 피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단점이 있다면 이 친구가 잎 끝이 잘 말라요. 너무 건조하게 하시면 잎 끝이 갈색으로 마를 수 있으니까 적당한 수분이 있어주는 게 훨씬 키우실 때 예쁘게 보실 수 있고요. 지금은 위로 다 자라 있는데 간혹 가다가 요렇게 옆으로 자라는 애도 있어요. 이거 제가 해보니까 이게 목대가 살짝 연질하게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단단한 나무목은 아니어도 목대 느낌이 나요. 늘어지게 자라는 애들을 화분에 심어서 분재 느낌으로 해도 이 친구의 다른 또 매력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여기를 방문한 이유, 드디어 만났습니다. 긴잎 자남나무예요. 이거요, 생각보다 이 긴잎 자남을 너무 찾기가 힘든 거예요. 그냥 자남나무는 그래도 간혹 볼 수 있는데 긴 잎을 못 봐요. 긴 잎은 말 그대로 잎이 약간 더 길쭉하게 생겼어요. 이 자남나무 자체가 성장이 좀 많이 느려요. 근데 제가 이걸 어떻게 알게 됐냐면 인스타 팔로워분이 한 3년 정도 키우신 나무를 보여주셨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위쪽은 약간 붉은색 신엽이 나오잖아요. 새순은 이렇게 붉게 나오고 시간이 지나면 밑에는 초록인데 위로 뽕긋뽕긋하게 올라온 빨간색 새순에 홀딱 반하게 되거든요. 외목대로 해서 작은 나무를 키우신 걸 보고 홀딱 반해서 이걸 찾았는데 생각보다 긴잎 자나물 파시는 분이 많이 없는 거예요. 근데 여기 긴잎 자나물 구해오셨다고 해서 이 친구를 데리러 왔어요. 수형이 되게 다양한데 얇은 분재철사로 수형도 잡아주신 게 있어요. 이게 생각보다 진짜 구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보였을 때 사야 돼요. 언제 빠질지 모르니까 냉큼 왔어요. 나무들이라는 건 자체가 빛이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빛이 안 드는 실내는 사실 얘를 예쁘게 키우기는 힘들고요. 그래서 다른 분한테도 여쭤보니까 아파트에서 키우실 때 봄에서 가을까지는 베란다 걸이대에 내놓고 달달달달 구우신대요. 진한 붉은색 신엽을 받으려면 빛을 많이 보여주면 보여줄수록 신엽이 붉게 나온다. 그래서 걸이대에서 키우다가 겨울에는 나무지만 노지 활동은 안 되는 거예요. 얘네들이 아직 작잖아요. 그래서 겨울에는 베란다 안쪽이나 실내로 들여서 월동을 하신다고 했어요. 저도 그분에게 정보를 얻고 아, 나도 그럼 그렇게 키워야겠다 하면서 이 친구를 찾으러 왔는데 오늘 여기서 만났으니까 예쁜 수형을 하나 골라서 데려가려고. 아니, 긴잎 자남나무가 원래는 여름에 꽃이 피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꽃대를 올리는 애가 있어요. 원래 여름에 꽃이 피고요, 가을에 빨간색 열매가 매달려요. 근데 원래는 지금 이 시기에 열매들이 매달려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얘네는 애기들이라서 이제 꽃이 피고 열매 매달기엔 좀 작은 애들이었는데 유일하게 이 친구가 혼자 꽃을 피고 있네요. <laughs> 너무 작아서 꽃이 안 잡히는데 제가 빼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꽃이에요. 얘가 지금 날씨를 잘못 알고 나왔나 봐요. 아니, 어떤 수형을 데려가야 되죠? 너무 다 예쁜데? 어떻게 키우냐에 따라서 모양이 너무너무 달라질 거라 아마 찾고 계시는 분들 계시지 않을까요? 저 요즘에 나무에 좀 꽂혀가지고 외목대에 풍성한 그 수형? 그걸 원해서 맨날 검색을 하거든요. 나무 어떻게 키우는지. 좀 풍성하게 키우고 싶은 애들은 기본적으로 여기 가지치기 자주 해주고 순따기 자주 해줘서 새순을 많이 만들어내야 돼요. 얘도 수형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저 오늘 약간 선택장애 올 것 같아요. 저 이거 진짜 너무 키우고 싶었어가지고 이 앞에 앉아서 <laughs> 원하는 수형 나올 때까지 찾을 거예요. 앞쪽에서는 왕관 쑥부쟁이를 보여드렸지만 여기 청화 쑥부쟁이도 있어요. 꽃 모양이랑 잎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다 같은 쑥부쟁이여도 자라는 모양새가 다르답니다. 근데 같은 쑥부쟁이라서 얘도 색이 약간 연하게 빠지고 있어요. 아, 색감이 너무너무 예쁘죠? 지금 제가 영상에 담는 것보다 이게 훨씬 더 색이 조금 더 진하거든요. 아주 꽃이 너무너무 예쁜 아이가 청화 쑥부쟁이가 하나 있고요. 또 다른 쑥부쟁이인데 가세 쑥부쟁이래요. 얘는 엄청 풍성하고 포트가 큰 것 같아요. 근데 꽃이 달라서 제가 보여드려요. 좀 더 이 꽃 느낌은 코스모스 같지 않아요? 이렇게 얇게 얇게 착착착착 벌려져 있는 게 모아놓으면 너무 예뻐요.
쑥부쟁이도 이렇게 종류가 다양하기 때문에 키우시는 환경에 따라서 크기나 이런 걸 고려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공간이 작은 베란다라서 왕관 쑥부쟁이가 자꾸만 눈에 들어오지만 여기에 가세 쑥부쟁이도 있다는 거 알려드려요. 소스랑 남천이요. 이게 남천을 보시면 원래는 요런 잎이 나오잖아요. 이제 이 잎이 자라면서 점점점 이 소스랑 남천 본연에 이렇게 약간 안으로 말리면서 동글동글한 잎이 돼요. 가을이 되기 전에는 다 초록색 잎이잖아요. 가을이 되면서 붉게 단풍이 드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엽록소가 분해되면서 붉게 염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햇빛을 많이 받고 일교차가 커지면 이렇게 점점 더 진한 붉은색이 되거든요. 근데 제가 소스랑 남천을 더 좋아하는 이유가 목대가 있으면서 키가 되게 작게 자라요. 기존에 저희가 알던 남천들은 키가 엄청 크잖아요. 근데 얘네는 키가 이렇게 살짝 나지막하게 자라면서 가지와 가지 사이도 짧고 장가지 사이에서 잎이 되게 다닥다닥 붙어서 오밀조밀하게 나오다 보니까 이런 풍성한 느낌이 훨씬 더 많이 드는 거예요. 제가 소스랑 남천을 좀 좋다고 느꼈던 게 이 붉게 물드는 단풍이 더 다른 단풍 든 남천보다 좀 더 오래 가면서 집에서 키울 때는 키 큰 것도 좋지만 낮으면서 풍성한 게 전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친구의 무엇보다 진짜 진짜 최고의 장점은 소리예요. 제가 이 소리를 들려드릴게요. 바스락바스락한 이 소리가 너무 약간 ASMR? 듣고 있으면 빠져들게 되는 묘미가 있어서 이렇게 나도 모르게 이렇게 손이 가서 이렇게 흔들게 되고, 이게 집에 들어와서 이렇게 바람에 흔들리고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이 소리가 청아하게 마치 종소리처럼 들리는 거예요. 너무너무 소리가 듣기 좋겠죠? 근데 그 소리를 생각하기만 해도 너무너무 행복할 것 같으니까 저는 다른 남천들은 잎도 예쁘고 다 좋지만 이 소리 때문에 소스랑 남천에 자꾸자꾸 눈이 가는 거예요. 남천들을 선물용으로도 많이 하고 실내에서도 많이 키우시는 게 키우기도 굉장히 쉽고 병충해도 없는 식물이라서 그런데, 특히 이 선물을 많이 하는 이유가요, 남천이 사업이나 집안에 복을 주는 식물로 알려져 있어서 그렇대요. 그래서 개업화분이나 사무실 이전 이런 거 할 때 잘 되라고 복을 가져가라고 선물로 남천을 하시는 거라고 해요. 남천 키우실 때요, 빛이 부족하면 아무래도 이렇게 엽록소 분해가 잘 안 돼서 빨갛게 물들지를 못해요. 그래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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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한 단풍이 들려게 하려면 빛을 충분히 주셔야 되고요. 빛이 너무 적은 자리에 키우면 이 줄기와 줄기도 길어지면서 웃자람도 있으니까요. 소스랑 남천이 아니어도 남천 종류를 키우신다면 무조건 빛 잘 드는 데 두세요. 그럼 이제부터 진짜 진짜 빨간 단풍이 든 예쁜 남천을 보실 수 있어요. 여기 소스랑 남천 화분에 식재된 거 있거든요. 느낌 보시면 이렇게 자랍니다. 식재하면 이런 느낌이라서 남천은 붉게 물들 거니까 토분을 단색으로 쓰시면 훨씬 예쁠 것 같아요. 얘는 지금 여기가 천막이 쳐져 있는 자리라 빛이 없어서 이렇게 아직은 초록색인데 햇빛 잘 드는 대로 옮기면 단풍이 될 겁니다. 그래서 혹시 키우시는 남천이 아직도 초록색이면 빛 잘 드는 대로 꼭 옮겨주세요. 아주 아주 잎이 반짝반짝 눈이 내린 것 같은 예쁜 아이 보여드릴게요. 얘 이름이 스노우트리인데요. 이름처럼 잎이 이렇게 은색 펄이 있는 애예요. 만져보면 약간 부들부들하고 털기가 있거든요. 이런 애들이 잎색 자체가 이렇게 포인트가 되잖아요. 은은한 초록 위에 은색 펄이 있으니까 이게 식물 같지 않은 느낌? 저같이 약간 색감 있고 무늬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진짜 좋아하실 것 같은 아이라서 보여드려요. 아마 스노우트리 기존에 화원에서 보셨던 분들은 이 느낌이 아닐 거예요. 얘는 좀 묵었어요. 그래서 목대가 이렇게 생겨 있고 이렇게 새순이 뽕뽕뽕뽕 나오는데요. 얘네가 성장이 진짜 빨라요. 그래서 목대를 깨끗하게 유지하고 싶으시면 요거를 다 따주면 되고요. 잎이 좀 까탈스러워 보이지만 생각보다 순한 게 물 달라는 신호를 보내요. 물이 고프면 잎이 이렇게 쳐져서 나 지금 물이 고파요 하고 얘기를 하는 애들이라서 물 달라는 신호를 몰라서 말려 죽일 일은 없는 애고, 또 물 달라는 신호를 하는 애들이니까 과습으로 식물을 죽이진 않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대신에 빛이 조금 많이 필요한 식물이에요. 빛이 좀 많이 부족하면 여기 예쁜 은펄이 없어지고요. 그냥 민둥민둥한 초록이가 되거든요. 요런 애들은요, 이렇게 잘라서 줄기를 목고지 해주시거나 녹석토에 삼으면 뿌리가 나온답니다. 저처럼 진짜 식물 같지 않은 느낌 좋아하시면 요런 펄 있는 아이들 괜찮아요. 근데 요 잎 보세요. 잎 너무 예쁘죠? 반짝반짝하죠? 이 반짝반짝하는 펄이 이 친구의 포인트예요. 이거는 만져보셔야 되고 실물 보시면 이 잎에 반하시게 될 거예요. 근데 단점, 펄이 있고 털이 있잖아요. 그래서 좀 너무 건조하면 솜깍지 같은 거, 웅이 같은 걸 끼니까 물 주실 때 잎 샤워 한 번씩 싹 해주세요. 그러면 그런 병해충 생기는 걸 조금 방지할 수 있어요. 유실수나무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얘가 구아바나무인데요. 집에서 과일을 채취하실 수 있습니다. 신엽이 이렇게 붉게 나오고요. 지금 보니까 키가 좀 큰 애랑 작은 애가 있어요. 저는 얘를 하나 키우고 있거든요. 요 정도 되는 키를 가진 애를 분재철사 감아서 외목대로 키우고 있어요. 위에서 이제 장가지 만들어서 이렇게 토피어리를 만들려고 생장점을 잘랐어요. 저는 과일을 받으려고 키운다기보다는 이 잎이 진짜 엄청 반질반질해요. 그래서 관리를 안 해줘도 광택이 나는 식물이라서 뭔가 나 식물 잘 키워요 이런 느낌을 주는 식물이라서 저는 집에서 거실에다가 구아바나무를 조금 크게 만들어 보고 싶어서 데리고 와서 키우기 시작했는데 위에 붉은색 신엽이 나온다는 포인트가 너무 예쁘고 이렇게 반질반질한 광이 나는 것도 너무 예뻐요. 얘가 봄에 꽃이 폈다가 여름에서 가을쯤 그게 이제 열매로 익혀져서 늦가을쯤에 과일을 따먹을 수 있는 건데, 이 구아바나무가 열대 유실수거든요. 그래서 겨울에는 실내로 들이셔야 돼서 노지 활동이 안 돼요. 대신에 초록초록하고 반질반질한 윤기 나는 잎을 겨울에 밖이 휑할 때 집 안에서 초록색 잎을 보실 수 있는 거예요. 베란다에서 아니면 실내 창가 측면에다 놓고 햇빛 잘 보여주면 이런 식으로 붉은 신엽이 나오니까 키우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계절 바뀔 때 창문 앞에 뒀다가 냉해만 안 입히시면 돼요. 저는 우선은 과일보다는 모양을 잡는 거에 중점을 두고 키울 거라 혹여 과일이 먼저세요 하면 요 수형 그대로 유지해서 생장점 자르지 않고 쭉 키우시면 내년 봄에 꽃 달리고 열매로 바뀌면서 내년에 유실수 구아바나무 열매를 드실 수 있을 거예요. 너무너무 귀여운 짜보예요. 짜보는 제가 그냥 지나갈 수 없어요. 왜냐면 식재된 애들도 너무 예쁘고, 이거는 보시면 이게 식물이 맞아? 살아있는 거 맞아? 이러실 수 있는데 얘는 이렇게 작지만 측백나무과의 연산회라는 나무예요. 진짜 나무고요. 이게 묵으면 묵을수록 커지거든요. 얘네들은 그래도 요 정도 되는 애들이 거의 한 2, 3년 정도 키운 거고, 더 자라면 요렇게 이 정도까지도 커요. 이게 근데 성장이 진짜 진짜 느린 애들이라서 가격이 조금 나가지만 그래도 얘네들은 너무너무 귀여워서 제가 보여드리는 게, 보세요. 여기 2, 3년 되면 2만 원, 막 이렇게 9년, 10년 중간짜리가 9만 원, 10년 이상 15만 원 이렇잖아요. 그 시간이 키우는 애들이라서 가격이 조금 나가지만 아무리 봐도 이 친구는 정말 애니메이션에 나올 것 같은 애라서 이게 어떻게 식물이야 할 만큼 너무너무 귀여운데, 얘네가 실내에서 키우기가 좀 좋은 게 직광 같은 너무 강한 빛을 받으면 잎이 타요. 창문 한두 개 걸치는 밝은 빛에서 키우면 오히려 잎도 태우지 않고 굉장히 예쁘게 키울 수 있고, 이게 성장이 느리다 보니까 자리 차지도 안 하고 이렇게 귀엽게 키울 수도 있고요. 여기 사장님이 또 식재를 기가 막히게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센스를 얻어가시면 되는데, 요런 애들을요, 요렇게, 이건 다른 애고요, 얘가 짜보예요. 요런 식으로 심으시면 하나의 작품이 됩니다. 이거를 요렇게 심어진 거를 구매하셔도 되지만 본인만의 스타일로 심어 보실 수도 있잖아요. 특히 여기 보세요. 지지맹이 돌이 너무 귀엽죠? 이렇게 이끼를 얹어서 싹 올렸는데 여기에 아주 아주 새로운 친구가 있거든요. 제가 이 친구를 보고 홀딱 반했어요. 요렇게 작게 요렇게 1, 2, 3 요렇게 작게 심어져 있는 애가 있고요. 아, 이거 너무 예쁘죠? 깨진 화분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끼 산을 만들어서 작은 짜보 마을을 만들었어요. 요런 컨셉을 만들 수 있는 게 짜보의 매력인 것 같아요. 저는 볼 때마다 이거는 정말 그야말로 본인의 상상력을 가지고 화분을 식재를 하는 거라서 요런 느낌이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귀엽죠? 일본에서 보이는 그런 화분 같죠? 뒤에 고양이 그림까지 너무 잘 어울려서 요 배경 너무 예쁘네요. 보통 이렇게 식재해 놓으시면 분재로 키우는 거는 흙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겉에 흙 마르면 물을 줘야 되는데 물을 너무 말려도 잎이 잘 마르거든요. 그래서 물 말리지 않으려면 그거 환경에 따라서 다르지만 흙 마르면 바로바로 물 주시면 되고요. 나무 종류라서 통풍이 잘 돼야 돼요. 빛 좀 잘 되고 통풍 잘 되면 이렇게 귀엽게 키우실 수 있어요. 너무 귀여운데? 짜보입니다.
날씨 추워지면 나오는 난과 식물들이에요. 여기도 몇 종류가 들어와 있는데 이런 애들 같은 경우는 저희가 겨울에도 꽃을 볼 수 있잖아요. 옆에 조그만 아이도 있거든요. 얘는 카틀레아 히비끼인데요. 요런 애들 제가 덴드로비움 하얀색 꽃 피는 애를 키웠는데 겨울에 꽃 피는 애라서 지금은 꽃이 없고 이게 대가 엄청 많아졌거든요. 얘네들이 한번 꽃이 피면 꽃이 진짜 진짜 오래가요. 그리고 겨울에 꽃이 핀다는 매력 때문에 가을 겨울에 이렇게 보일 때 하나씩 쟁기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저도 이렇게 하나하나 쟁기는 사람으로 바뀌어가고 있어요. 사실 예전에는 이런 난과 식물들을 봤을 때 그렇게 막 엄청 예쁘다 이런 느낌을 못 받았는데 요즘에는요, 개량된 난들도 너무 많이 나오고 꽃이 화려한 애들이 있기도 하고 향기가 진한 애들도 있어서 진짜 내 취향과 맞는 난들이 너무 많아지는 거예요. 난 쪽으로는 제가 지금 많이 켜보지 않아서 초보자라서 이렇게 접근성이 좋은 곳에서 만나는 난들 위주로만 마음에 들면 하나씩 키우거든요. 왜냐면 난이도 높은 애들은 예쁜 꽃을 계속 매년 보는 게 쉽지 않아요. 지금 사서는 피어져 있는 애니까 오랫동안 보지만 다음 해에도 꽃을 보기 위해선 좀 처음 키우시는 분들도 좀 수월하게 꽃 피는 애들을 키우는 게 좋은데, 보통 이렇게 화원에 나왔을 때 만날 수 있는 애들이 조금 더 꽃을 보는 게 좋고 유지하는 게 좋은데, 여기 노란색 꽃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가짜 같아요. 꽃망울도 많이 올라와 있고 꽃이 피어져 있는 애도 있어서 이런 애들이 데리고 가면 이 꽃이 지면서 또 다른 꽃이 올라오고 하니까 진짜 진짜 오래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요렇게 <laughs> 지금 개수는 많지 않지만 여기 사장님도 작년에 제 기억으로는 해마다 이제 매번 계속해서 난과 애들을 데리고 왔었어요. 이 난도 있고 제가 좋아하는 석송식물들도 여기 있고요. 제가 여기를 자주 오는 이유가 다양한 종류의 식물도 있고 제 취향의 식물들이 많다 보니까 자꾸 오게 되거든요. 여기 원종 시클라멘도 있거든요. 제가 시클라멘은 안 키워봤는데 여기서 이 은펄이 강한 원종 시클라멘을 보고 얘를 키워보고 싶은 거예요. 이렇게 싹이 나온 애가 있고 싹이 안 나온 애가 있는데 원종 시클라멘은 꽃도 작지만 잎도 작아서 따글따글하게 키우는 맛으로 키우시더라고요. 저는 시클라멘을 안 키워봐서 뭐 물을 너무 자주 주지 않아야 되는 것만 알고 있어서 저도 얘네들 좀 싹 올라오면 요거 한번 구매해서 키워보려고 하고 있어요. 오랜만에 식쇼하러 나왔는데 비가 오네요. 그래도 기분 좋은 쇼핑을 한 것 같아서 제가 산 자남나무 보여드리면서 오늘 쇼핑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애들은요, 여기 사장님이 택배 보내주신대요. 구독자님들이 구매하고 싶으신 거는 문자 주시면 택배 다 보내드린다고 했으니까요. 꼭꼭꼭 함께 키우고 싶은 아이들은 구매해보세요. 오늘도 저랑 같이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편안하고 아늑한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빗소리가 너무 크게 들어갈 것 같은데 그래도 기분 좋은 빗소리를 들으시길 바래요.